고린도 후서. 이 책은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 후서 또는 두 번째 서신으로 불리지만 사실 그 속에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그보다 많은 서신을 보냈다는 단서가 여럿 있습니다. 이전에 바울은 선교 여행을 통해 고린도에 이 예수 공동체를 설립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사도행전 18장에 잘 나와 있죠. 그 후 바울은 그곳이 문제를 겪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고린도전서라 부르는 서신을 보냈는데 많은 교인이 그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그의 권유에 반기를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린도 후서에는 이 때문에 근심의 방문이라 불린 바울의 개인적인 방문 사실이 나옵니다. 그 후 애통한 마음과 많은 눈물로 쓴 서신을 보내기도 했고요. 이 모든 노력 끝에 전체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들의 오만함을 깨닫고 바울에게 용서를 구했으며 그와 화해하기를 바랐죠. 이에 바울은 그의 사랑과 헌신을 확신시키기 위해 이 서신을 썼습니다. 이 서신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지며 각기 다른 주제를 다룹니다. 바울은 먼저 그와 고린도 교회 사이에 화해를 이룹니다. 8장과 9장에서는 미뤄지고 있는 구제 문제를 다룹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락에서는 여전히 그를 거부하는 일부 교인들을 향해 권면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자세히 살펴보죠. 바울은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서신을 시작합니다. 그와 고린도 교회가 분열과 분쟁을 겪는 동안 평안과 격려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는 일명 근심의 방문 이후 긴장을 늦출 수 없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또한 그들을 용서했으며 솔직하고 진실한 관계를 갖고 싶다는 마음을 밝힙니다. 그런데 애초에 그들은 왜 바울을 거절했던 걸까요? 이 서신을 더 읽다 보면 그들이 바울을 지도자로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게 드러납니다. 그는 가난했습니다. 육체 노동으로 겨우 생계를 유지했죠. 또한 박해와 고난이 그를 떠나지 않았고 자기 집도 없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대중연설가로서 그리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부유하고 인상적인 교회 지도자들을 접한 고린도 교인들은 그 후로 그를 낮추어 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를 부끄럽다고 여겼죠. 이에 바울은 먼저 그들이 단지 부와 화려한 언변을 기준으로 이 지도자들을 높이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배신이며 완전히 비뚤어진 가치관을 보여준다고 지적합니다. 바울은 진정한 그리스도인 리더십은 높은 지위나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기 자신과 다른 사도들을 왕이신 예수님께 이끌려 승리의 행진에 참여하는 종들로 묘사합니다. 바울이 할 일은 자신을 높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높으신 한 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일입니다. 그러고 나서 바울은 최근 고린도 교인들이 그의 권위와 자격을 입증할 추천서를 요구했음을 암시하는 말을 합니다. 바울에겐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가 아니면 이 교회는 존재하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그래서 그는 그들이야말로 자신이 참된 지도자라는 증거이자 추천서라고 말하는데요. 그는 재치있게 예레미야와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인용해서 하나님의 영이 그들의 마음에 자신에 대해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추천서를 써주셨다고 설명하죠.
고린도 교인들은 이외에 어떤 증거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바울의 새 언약에 대한 언급은 두 언약에 대한 긴 비교로 이어집니다. 모세를 통해 맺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옛 언약, 그리고 예수님과 성령을 통해 맺은 하나님과 고린도 교인들 사이의 새 언약이 그것이죠. 시내산에서 받은 옛 언약은 실로 영광스러웠습니다. 모세의 얼굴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났습니다. 비록 사라질 광채였지만요. 말할 것도 없이 그 언약의 율법은 이스라엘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비해 새 언약은 훨씬 더 영광스럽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이시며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또한 그분의 영이 지금도 사람들을 더욱 신실하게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처럼 말이죠. 놀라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과연 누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싶지 않을까요? 그러나 바울은 이어서 십자가의 역설이 어떻게 고린도 교인들의 영광과 성공에 대한 생각을 뒤집어 놓는지 알려줍니다. 결국 예수님이 왕으로서 영광스럽게 높임받으신 건 고난과 십자가형 그리고 죽음을 통해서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드러내셨고 인류와 하나님의 화해를 위해 세상의 죄를 지고 죽으셨죠. 나아가 십자가는 하나님의 성품, 즉 남의 유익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고 고난받는 완전한 사랑을 드러냅니다. 이는 또한 십자가를 닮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목표는 십자가를 그의 삶과 사역의 본으로 삼는 것이었죠. 비록 그의 사도직이 겸손과 고난과 가난으로 대변되기는 하지만 그건 모두 고린도 교인들을 섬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바울의 가난과 고난을 못마땅히 여긴다면 예수님도 그렇게 여기는 게 됩니다. 실제로 바울의 삶의 방식과 리더십은 그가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대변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는 진심으로 고린도 교회와 화해하길 원하지만 그들이 변화되어 이 십자가의 역사를 받아들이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정적인 호소를 마친 바울은 이제 미뤄지고 있는 구제 문제를 다룹니다. 당시 예루살렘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기근으로 가난에 허덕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새로 개척한 이방인 중심의 교회들로부터 헌금을 모으던 중이었죠. 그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의 상징으로서 구제 물품을 보냈고 많은 교회가 기쁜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갈등을 겪고 있던 고린도 교회는 모금이 부진한 상태였고 바울이 볼 때 이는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 고린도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변화되지 않았다는 또 다른 신호였습니다. 복음의 본질은 관대함에 대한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님의 관대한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바울은 금전적 비유를 들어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영광스러운 명예와 부요를 포기하시고 가난한 종의 모습으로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죄와 사망으로 가난해진 자들을 높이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통해 부요케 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 복음을 마음 깊이 새겨서 더욱 관대하게 자신의 삶과 소유를 기꺼이 나누어 남을 돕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의 갈등의 주요 원인인 거짓 지도자들, 그가 슈퍼 사도들이라고 비꼬아 부르는 자들의 초점을 맞춥니다. 이들은 고린도로 건너와 자기를 높이면서 바울을 가난하고 실패한 지도자라고 비방하고 다녔죠. 이에 바울은 자랑처럼 들리는 것을 무릅쓰고 말합니다. 저들이 정말 자격을 비교하고 싶은가 보죠? 그는 그들보다 뒤질 게 전혀 없습니다. 히브리 성경 전문가라고요. 바울도 그렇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즉 성경 전체를 암기했다는 말이죠. 예수님에 대한 뛰어난 지식을 자랑한다고요. 바울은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시간을 보냈고 예수님이 계신 하늘에 올라가는 환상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바울은 일생을 예수님을 전하는 데 바쳤습니다. 그는 안락과 안정을 포기했고 고린도 교회에 절대 돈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큰 돈을 요구한 거짓 사도들과는 달리 스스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업적을 자랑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이런 것들은 그리스도인에게 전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이죠. 대신 그는 자신의 흠과 약함을 자랑하겠다고 말합니다. 그의 부족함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가 발견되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라고 하신 것처럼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엄중한 경고로 서신을 마칩니다. 그들은 바울과 그의 삶의 방식을 무시하고 거짓 사도들을 사랑하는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는 그들이 근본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변화된 제자답게 살지 못하는 그들을 그분의 사랑 앞에 겸손하도록 다시 한번 초대합니다. 고린도후서는 우리에게 바울의 삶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역사를 들여다볼 수 있는 매우 특별한 창을 제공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가치관과 세계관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우리는 성공, 교육, 부와 같은 것에 가치를 두지만 하나님은 겸손과 약함에 가치를 두십니다. 그분의 사랑과 능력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 드러났기 때문이죠. 또한 십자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통해 능력을 받고 변화되어 그분의 십자가를 닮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합니다. 이게 바로 고린도후서가 전하는 내용입니다.